네, 안녕하십니까, 박사장입니다. 오늘도 어제 그리고 그제에 이어서 뻥뷰 특집 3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어제 그제 보신 거 이상으로 모든 방들과 거실까지 다 트여 있는 그런 구조의 집이 있다고 해서요. 제가 오늘 접수 받자마자 오늘 바로 영상 촬영했습니다. 그러면 현장으로 바로 가보실게요.
Are you ready?
네, 이렇게 저희 사무실에서 나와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해당 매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어제 이어서 뻥뷰 3탄, 네, 3탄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은 바로 이 집입니다. 네, 이 집. 이렇게 보시면 바로 앞에 백석초등학교가 도보 1분 거리에 있는, 네, 이 집이고요. 코너에 있는 집이고 앞에 도로가 있는 집이다 보니까 확실히 창문은 다 트여 있을 거다. 예, 근데 이제 그 방향이 어딘지가 중요할 거예요. 그리고 주차장, 다들 열심히 일하러 가셔갖고 차가 한 대밖에 없는데 넓게 주차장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집은 살짝 특이한 점이 이렇게 출입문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계단실, 그리고 이쪽은 엘리베이터. 이 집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구조고요. 왜 이렇게 시공을 했는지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지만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건축법이나 소방법 때문에 이렇게 해놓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뭐 딱히 크게 뭐 좋은 점이나 나쁜 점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언제나 보여드리는 이렇게 분리수거장 관리가 상당히 잘 되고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계단실이 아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네, 전실 공간 이렇게 생겨 있고요. 바닥은 이렇게 미끄럽지 않게, 비 오는 날도 미끄럽지 않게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 3칸 가운데 이렇게 전신 거울까지, 바닥은 띄움 시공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도 깔끔하게 이렇게 위에는 좀 고가 높아서 높은 신발 보관할 수 있고 서랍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 댐퍼가 없어요. 너무 쾅쾅 닫히니까 요거 염두하시고, 중문은 이렇게 여닫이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이 여닫이로 되어 있어서 드나드는데 불편하거나 어려운 건 없어요. 열리는 면적도 좀 상당히 넓고, 그리고 여기가 작은 방이에요. 침대 충분히 하나 들어올 공간 되고 책상까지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등학생 어린이가 쓰기에는 이 정도 방도 나쁠 것 같지 않습니다. 오늘 또 뻥view 특집이잖아요. 오늘 뻥view는 상당한 뻥view입니다. 이렇게 피톤치드, 야, 숲세권. 이렇게 앞에가 공원이에요. 공원이고 바로 옆에가 백석초등학교. 이 앞에가 공원임에도 요즘 애들 놀이터에서 안 놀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시끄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조용하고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의 거실인데요. 거실 공간이 솔직하게 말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사이즈가 좀 아담해요. 거실이 큰 공간은 아닙니다. 소파는 3인 소파 들어갈 것 같고요. 아트홀은 이렇게 타일로 약간 대리석 느낌, 고급스러운 돌 느낌 나는 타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타일도 벽걸이 TV 설치 가능합니다. 거실 view도 이렇게 아까 보셨던 그 view, 피톤치드 view입니다. 이제 애들 끝났나 보네요. 학원 차 타고 학원 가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학교가 바로 앞이라서 초등학생 두신 부모님들은 요 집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애들 좀 늦어도 지각할 일은 없. 근데 보통 이렇게 또 집이 가까운 애들이 지각하더라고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 포함해서 디귿자 구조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요 필름 시공을 새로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상태는 상당히 훌륭한 상태입니다. 싱크 볼 넉넉하고요. 여기는 인덕션이 아닌 가스레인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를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인덕션 싫어하고 가스레인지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렇게 한 대, 한 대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가 사이즈이니만큼이나 뭔 소리야. 아무튼 한 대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고가 요 정도 낮게 시공이 돼 있어서요. 그래도 앉았을 때 안정감이 좀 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가 뚫려 있어서, 그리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홈이 있어서 다리를 둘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좀 쓰임새 있는 식탁인 것 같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공간적 여유가 많지 않다 보니까 아일랜드 식탁의 쓰임이 꼭 필요한 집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식탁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안방이고요. 안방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예, 상당히 넓은데 그래도 이렇게 넓으니까 다행이지 여기가 좁았으면 안 됐어요. 왜냐면 이 두 번째 방 때문에 여기가 살짝 이렇게 출입문에서 보면 이렇게 턱이 이렇게 지어 있거든요. 예, 근데 크게 뭐 거주하시는데 불편하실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이렇게 넓은 사이즈의 안방입니다. 게다가 이 벽에 거의 전부가 창문이에요. 창이 뭐 원체 요즘은 잘 나오니까 이렇게 창을 크게 해도 우풍이나 이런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바로 요 앞에가 백석초등학교 운동장 view. 야, 뭐 김혜성, 이정후 정도 어깨 갖고 계시면 애들 준비물 안 가져가시면 여기서 그냥 던져도 이렇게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바로 앞에 초등학교 완전 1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빌라입니다. 아이들이 진짜 너무 좋아할 것 같네요. 친구들 맨날 놀러 오고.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인데요. 약간 숙박업소 느낌 나는 요 유리로 돼 있는 문이에요. 근데 이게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부부 욕실이 생각보다 그렇게 넓은 사이즈는 아니니까, 예, 요 사이즈에서 물튀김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럼 나무문이면 금방 썩거나 하자가 생길 수 있어서 이렇게 유리문으로 해놓은 것 같은데, 어차피 가족들끼리만 있으니까 요 문 크게 나쁠 것 같지 않고요. 요 문이라면 충분히 여기서 물 실컷 튀기시면서 샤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샤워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바로 옆으로 이렇게 파우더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자꾸 나오는 것 같아서 어차피 얼굴은 나왔지만, 예, 이렇게 파우더룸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 위에 공간이 여유가 상당히 커요. 예, 그래서 여기 각티슈 같은 거 세일할 때 잔뜩 쟁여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요 거울, 예, 큼직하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 예, 이런 데다가 향수나 이런 거 이렇게 보관하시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의자는 새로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의자가 이런데 또 가죽 찢어진 데 살 씹히면 또 엄청 아프잖아. 쓸데없는 소리고, 예, 여기가 이제 베란다, 예, 베란다고요. 창문 크게 되어 있어서 뭐 가스가 요즘은 새는 보일러는 없잖아요. 근데 혹시 새더라도 환기에는 걱정 없다. 그리고 보일러는 여기 지어질 때 시공했던 보일러 같아요. 상태가 좀 된 것 같습니다. 14년 정도 됐으니까요. 요거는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 요런 거 한 80만 원 정도면 요즘 보일러 달더라고요. 설치까지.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수전, 냉수, 온수 여기 있으니까 세탁기랑 건조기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베란다 폭이 다른 집에 비해서 폭이 좀 넓습니다. 그러니까 한쪽 편에 이런 쪽에다가 수납 공간 같은 거, 선반 같은 거 짜셔갖고 이렇게 세제나 이런 거 보관하시면 공간을 아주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방이에요. 방 중에는 마지막 방. 네, 여기도 처음에 들어올 때 보여드렸던 방 사이즈하고 큰 차이 없습니다. 여기는 3인 가족, 최대 4인 가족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 4인 가족이면은 좀 수납 공간이 부족할 수도 있겠다. 예, 근데 만약에 애들 방 하나씩 준다고 하면은 4인까지는 괜찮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만약에 3인 가족이라면 여기를 그냥 옷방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좀 물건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거실하고 아까 보셨던 작은 방하고 같은 피톤치드 view입니다. 예, 오늘 구름 모양이 예사롭지가 않네요. 어제 엄청 맑았는데. 예, 그리고 여기도 아이들 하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고요. 보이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나무 뒤쪽으로 저희가 당하중학교예요. 그리고 저 옆으로가 문곡고등학교. 아까 설명해드렸나? 예, 아무튼 학교가 이렇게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학교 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직접 오셔서 보실 거니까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세면대, 그 다음에 변기, 그 다음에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해갖고 넉넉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물 튀기는 거 싫으시면 요 부스 하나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샤워 부스 같은 거 살짝 설치해 놓으시면 이렇게 장식장이 아니라 요 수납장, 요것도 나무로 돼 있어서 물 많이 튀기면은 나중에 썩고, 예, 저 방첩인가? 그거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것도 녹슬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샤워 부스 하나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뻥뷰 특집 3탄, 예, 이런 집이 흔치가 않습니다. 제가 이게 트여 있는 집만 보여드리니까 빌라가 다 트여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방 3개에다가 거실까지 이렇게 전부 트여 있는 집은 흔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막힌 거 싫고 햇빛 잘 들어오는 집을 찾고 계신다면 너무 늦지 않게, 예, 꼭 오셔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 인사는 사무실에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준비한 영상 잘 보셨어요? 해당 매물 보시는 것처럼 공실이라 편하실 때 언제든지 보실 수 있고요. 입주 날짜도 편하신 날짜에 맞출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적으로 수리가 돼 있는 상태라서 크게 손보지 않고서 바로 입주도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시거나 집 보고 싶으실 때 전화 주시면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